한글날? 이게 뭐야?
응? 한글날이라는 것도 있어?
몰라. 한글 관련된 거겠지. 우리 알 바 아니잖아.
인정. PC방이나 갈까?
그래, 좋아. 오늘은 내가 캐리할게. 가자! 빨리 와.
뭐야?
너희 한글날이 뭔지 알아?
한글만 쓰는 날이라고 잘 몰라. 국기 같은 거 달아야 돼?
그러니까 그냥 국기 정도만 달면 되는 거 아니야?
너희 정말 잘 모르네. 영상 스타트!
훈민정음, 곧 오늘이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는 날이고 우리 글자 한글의 우수성을 기념하는 날이야.
아, 그랬구나.
아직이야.
1926년에 음력 9월 29일로 지정된 가갸날이 그 시초였고 1928년 한글날로 개칭되었어. 광복 후 양력 10월 9일로 확정되었고 2006년부터 국경일로 지정되었어. 훈민정음은 국보 제70호로 지정되었고 세계 유네스코에도 등재되어 있어.
어? 근데 태영이 어디 갔지? 아, 됐고. 한글날이 무슨 의미인지 이제 알겠지?
그런 의미였구나. 거기다가 세계 유네스코라니 너무 멋져.
지금까지 줄임말을 써온 걸 생각하니 너무 죄송스러워.
한 가지 용서받을 방법이 있긴 하지.
뭔데?
3일에 걸쳐 바르고 고운 한국말을 쓰는 거야.
영어 외래어 줄임말 빼고?
당연하지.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시원한 물에 걸까? 콜!
싫어.
뭐야?
또 진짜.
어이가 없네.
못 믿는다고.
우리 저기 가자.
어디?
저기.
어디?
여러 가지 물에서 골고루 마시는 거.
아, 물탕 말하는 거지?
뭐야?
뭐야, 참 비축맞은 친구야.
우리 그냥 각자 집 가서 쉬자. 그래?
잘 가.
어, 바이.
안녕. 3일 동안 과외해보니까 어땠어?
공부를 안 하니까 정말 신기했어.
맞아. 근데 잘 모르는 것도 있어서 난감했어.
재밌었달까?
알았다니 다행이네.
뭔가 오늘 하루 우리말 지킴이가 된 것 같아.
우리 한글을 잘 사용해서 주변인들에게 전파하자. 어때?
그래, 좋아.